I do my two-step, then we go round and round like a carousel. When it's party time, I do my two-step, then we go round and round like a carousel.
내가 공격이지. 우리야 무조건 공격. 고!
When it's party
고! 좋아, 좋아. 오케이. 자, 고! 고, 방향. 고!
When it's party time, yeah, we go all out. 'Cause I'm that party girl that you heard about.
오케이.
It ain't over till it's over. Oh, it ain't over till I say, till I say.
오케이. 고!
It ain't over till it's over. Oh.
그렇지. 그러고 나서 여기서 볼을 받아. 잡잖아. 넌 잡는 순간 이제 바로 수비하라고 온 거야. 알았지? 그러니까 어느 정도 거리를 둬. 알았지? 너무 멀리 하지 말고 근정아 거기 서봐. 다시. 아, 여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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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봐. 여기서 하는 거야?
네, 했던 거 이용하라 했지.
어, 했던 거 이용해서. 봐봐. 했던 거 이용할 수밖에 없는 게 줘봐. 해봐. 줘. 수비하러 오랬잖아. 수비하러 오면 골대가 여기 하나 있고, 알았지? 더 큰 골대가 두 개야. 이렇게. 알았지? 그럼 근정이가 나한테 주고 올 거 아니야. 다시 주고 와봐. 근정이가 나한테 주고 오게 되면은 주고 와. 그럼 내가 일로 바로 가서 바로 가서 여기, 여기 들어가면 일 점. 알았지? 바로 드리블 와서 얘가 막 뛰어올 거 아니야. 얘가 막 이렇게 뛰어오진 않을 거 아니야, 지금처럼. 그럼 바보지. 그럼 나 일로 그냥 바로 가면 되는데. 그지? 얘도 골대랑 저기 둘 다 막아야 되니까 수비수가 어떻게 해?
가운데.
여기다가 살짝 이렇게 막을 거 아니야. 이렇게 막 막을 거 아니야. 그지? 이렇게 막으러 오라고. 지금처럼 하면 무조건 골이잖아. 내가 무조건 골 넣을 거 아니야. 알았지? 다시. 줘. 해서 여기서 이제 끌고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마무리해도 되고. 근정이가 주고 수비를 막으러 오지. 그럼 니네가 인사이드를 끌든 뭐 아웃사이드를 얘한테 정면으로 치든 그건 알아서 하고, 알았지? 알아서 하고, 알았지? 우리 아까 전에 처음 할 때랑 저 두 번째 할 때 뭐 했어? 첫 번째 맨 처음에 몸 풀 때 뭐 했어?
페인팅!
페인팅 했잖아, 페인팅. 그지? 공 잡아서 페인팅을 똑같이, 아니면 얘가 공 주고 근정이가 수비하러 자세 잡을 거 아니야. 공 오기 전에 절로 한번 했다 이렇게 잡아버려. 알았지? 오케이? 어! 끝까지! 오케이, good! 보면 터치. 오케이. 때려대! 열리면. 이런 거 봐봐. 잘했는데? 지금도 너가 제끼진 않았지만 베껴놨잖아, 그치? 베껴놨는데 내가 보기엔 저기가 열렸어, 지금. 너가 아까 얘기한 막 감아서 차고 싶은데 그 장면이 딱 나왔잖아. 베껴놓고, 알았지? 거기다 그냥 밀어 넣어버려. 오케이? 어. 갑자기 해봐. 준비. Go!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저기로 들어가려고 얘 아웃사이드. 어, 아웃 쳐놓고 저기로 하는 거야. 자, 준비. 다시 해봐, 준비, go! 타이밍을 자꾸 뺏어봐, 타이밍을. 공격 다 되잖아, 지금. 오케이! 날아가! Go, go, go! 어! 집중해주면 되잖아. 집중, 집중. 그렇지. 아, 잠깐만. 오케이, 아웃! 공격, 야, 공격하는 것도 중요한데 수비하는 것도 집중해서 해줘야 돼. 알았지? 니네는 수비 좋아하잖아. 그럼 니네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끌잖아. 그치? 그럼 이런, 어, 이런 느낌이니까 수비할 때도 어, 공격수가 이런 느낌을 하겠네. 그것도 알 수 있잖아. 그럼 벌써 몇 가지나 알 수 있어? 어, 세 가지나 알 수 있는 거야. 알았지? 어. 준비. 자신 있게 봐. 알았지? Go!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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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조금, 조금, 조금 더, 조금 더 잔발. 그 다음 하고 나서 니네가 천천히 하다가 마지막 순간에만 스피드 변화를 빨리 해줘야지. 당연히 수비수가 못 따라오지. 아무리 내가 막 스피드하고 개인기 다 좋았어. 다 좋은데 내가 쳐놓고 천천히 가면은 당연히 뺏기는 거야. 알았지? 치고 나서 스피드 변화만 빨리 해줘. 알았지? 자, 준비. Go! 자신 있게. 실수해도 돼. 오케이. 몇 점? 네, 알았지. Go. 실수해도 돼. 재밌게, 재밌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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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잘했잖아, 괜찮아, 괜찮아. 이게 잘 안 되면은, 야, 지금 스텝 잘했잖아, 그지? 근데 얘가 발이, 발이 자꾸 나오지? 들어올려서 쳐버려. 희성아, 줘봐. 하잖아, 너가. 너 나한테 수비해봐. 그럼 근정이가 지금 발을 냈잖아. 이렇게 들어올려서 쳐버려. 그리고 니, 니가 좋아하는 바운드 때리면 되잖아. 알았지? 그런 것도 생각하면서 해봐, 자꾸. 니네가 여러 가지를 자꾸 생각하면서 해봐. Go! 자신있게, 재밌게 즐기면서 해. 오케이. 득점까지. 끝까지. 오케이, good, good.
홍근정 씨.
홍은정 씨, 어, 꺼졌다. 홍은정 씨, 왜 이렇게 못생겼나요?
어차피 안 찍히는 거 알아요.
홍은정 씨.